내 음악에 반해버리신 건가요? 내 음악에 반해버리신 건가요? 잠시만요. 먼저 숨 좀 고르고. 설마 제가 여자인 줄 아셨나요?
건들지 마.
네, 무슨 일이죠?
건들지 마. 날 건들지 마.
제가 해야 할 일이라면 무엇인지 말씀해 주세요.
날 건들지 마. 지금 가고 있잖아.
한 곡 듣고 싶으시다고요?
지금을 기다렸다.
어떤 음악을 들려드릴까요? 듣기엔 거북하겠지만
정말 좋은 날씨예요.
무슨 일이세요?
좀 참아주세요.
여기서 끝장을 내지.
지금 가고 있잖아.
무슨 일이세요?
어떤 음악을 들려드릴까요?
이 바람소리 정말 아름답지 않나요?
목숨이 아깝지.
몸이 안 좋으시면 말씀해 주세요.
듣기엔 거북하겠지만 참아주세요.
목숨이
한 곡 듣고 싶으시다고요? 새로운 소리를 내는가요?
새로운 곳으로 떠나는 건가요?
설레이네요.
설레이네요.
어떤 음악을 들려드릴까요? 연주를 시작합니다.
건들지 마.
준비되셨나요?
궁극의 칼날을 목숨이 아깝지.
몸이 안 좋으시면 말씀해 주세요.
정말 좋은 날씨예요. 그렇죠?
지금을 기다렸다.
내 음악에 반해버리신 건가요? 내 음악에 반해버리신 건가요? 잠시만요. 먼저 숨 좀 고르고.
명령하지 마. 사기가 느껴져. 사기가 느껴져.
네, 무슨 일이죠?
지금을 기다렸다. 명령하지 마.
한 곡 듣고 싶으시다고요?
목숨이 아깝지.
절 선택해준 거예요?
무슨 일이세요?
기뻐요.
목숨이 아깝지 않아. 칼을 쓸 때가 생긴 거.
제가 치료해드릴게요.
한 곡 듣고 싶으시다고요?
목숨이 아깝지 않아.
절 선택해준 거예요?
사기가 느껴져.
듣기엔 거북하겠지만 기뻐요.
제가 치료해드릴게요.
건들지 마.
좀 참아주세요.
무엇인지 말씀해 주세요.
이 부분은 A 코드가 좋으려나?
네, 무슨 일이죠?
칼을 쓸 때가 생긴 거.
한 곡 듣고 싶으시다고요?
몸이 안 좋으시면 말씀해 주세요.
건들지 마.
절 선택해준 거예요?
기뻐요. 듣기엔 거북하겠지만 좀 참아주세요.
목숨이 아깝지.
한 곡 듣고 싶으시다고요?
저기 신기한 곳이 보이네요.
몸이 안 좋으시면 말씀해 주세요.
지금을 기다렸다.
듣기엔 거북하겠지만
제가 치료해드릴게요.
지금을 기다렸다.
좀 참아주세요.
몸이 안 좋으시면 말씀해 주세요.
어떤 음악을 들려드릴까요? 새로운 곳으로 떠나는 건가요?
제가 치료해드릴게요.
설레네요. 때려치고.
건강해지실 거예요. 아직은 버틸 수 있어요. 아직은 버틸 수 있어요.
뭐라고?
발밑을 주의하세요.
시작이 열어볼 만해.
무슨 일이세요?
잠시만요.
지금을 기다렸다.
먼저 숨 좀 마시고.
가고 있잖아.
자비 따윈 바라지 않는 게 좋을 거야. 여기서 끝장을 내주지.
네, 무슨 일이죠?
지금을 기다렸다.
열어볼 만해.
새로운 곳으로 떠나는 건가요?
몸이 안 좋으시면 말씀해 주세요.
설레는 밤이네요.
포기하진 않아.
정말 좋은 날씨예요.
지금을
앞으로 참아주세요. 음악과 함께라면 피로 따윈 날아가 버리죠.
포기하진 않아.
버틸 수 있어요.
목숨이 아깝지 않나.
이 부분은 A 코드가 좋으려나?
명령하지 마. 지금을 기다렸다.
어서 일어나세요.
음악과 함께라면 피로 따윈 날아가 버리죠.
터졌을 때가 생기네. 터졌을 때가 생기네. 명령하지 마.
어떤 음악을 들려드릴까요?
날 건들지 마.
어떤 음악을 들려드릴까요?
날 건들지 마. 날 건들지 마.
아직은 버틸 수 있어요.
신은 위대하시다.
귀를 막고 있어도 소용없어 보이는데요.
신기한 곳이 다친 사람이 있나요?
날 건들지 마.
한 곡 듣고 싶으시다고요? 억지로 나쁜 소리를 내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니네요.
음악과 함께라면 피로 따윈 날아가 버리죠.
정말 좋은 날씨예요.